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제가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하기 위해서 오늘은 마술을 준비해봤어요. 네, <clears throat> 바로 이 마술이에요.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 되게 신기한 마술이에요. 오늘 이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을 하는 거예요. 네, 이 큰 통 안에 이 작은 통 한 개가 더 들어있고요. 이 작은 통 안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주사위가 들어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주사위를 이렇게 굴리셨잖아요. 이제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만약 1이 나왔어요. 아, 자, 안 보일게요. 눈 진짜 가리고 진짜 안 볼게요. 자, 돌렸죠? 그 다음, 어디지? 여기 여러분들만 나오신 숫자를 아실 거예요. 네, 그러면 얘를 위쪽 작은 통에, 가리고, 작은 통에, 지금 제가 가렸어요. 작은 통에 이렇게 살짝만 넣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. 그 다음에 이 뚜껑을 다 닫아줄게요. 네, 이렇게 닫았어요. 그 다음에 얘를 제가 몇인지 알아맞혀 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. 그 다음에 이거를 흔들어 줄게요. 제가 여기 넣은 숫자는 1입니다. 맞을까요, 과연? 이 방법은 이거 하고 나서 바로 가르쳐드릴게요. 역시나 1이었어요. 1이었죠. 1이었잖아요. 그럼 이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4가 나왔어요. 이 4가 위로 보이게 이렇게 넣어주세요. 위로 보이게. 그 다음에 뚜껑을 닫은 후 얘가 이렇게 하면 여기 아래로 이 주사위가 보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. 보이시죠? 4라고. 얘를 이런 식으로 살짝 하면서 살짝 보면서 툭 넣어주세요. 살짝만 보면서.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걸 소리로 듣는 척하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당신이 있는 숫자는 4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말하시면은 이 마술이 될 거예요. 되게 통은 되게 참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진짜 알고 이 마술의 방법을 알고 나면 정말 신기한 마법의 병이에요. 네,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으로 제가 마술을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에는 어떤 마술과 어떤 재미난 일로 만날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. 네, <clears throat> 그 일은 아직 설명 안 될 거지만 다음에 만나요. 네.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